파래다, 파래.
파래 잡았다, 파래. 아이고.
근데 왜 이렇게 묵직하게 똑같이 올라오냐? 여기는 구룡포 내항입니다. 제가 저번에 갑오징어를 잡았던 곳인데요. 두 번째 방문입니다. 장비를 다 펼치기도 전에, 카메라를 설치하기도 전에 저희 신랑이 갑오징어 큰 거 한 마리를 잡았습니다. 잡아 올리는 영상이 아쉽게도 없고, 잡아 올려 가지고 저희가 찍은 영상은 있습니다.
자, 오늘 첫 수입니다. 오, 씨알이 엄청 좋아요. 지금, 오, 내 신발만 해, 신발만 해. 갑오징어가, 오, 진짜 씨알 좋아요. 와우. 첫 수.
이제 어두움이 깔리기 시작하네요. 조금 있으면 여기도 불빛으로 가득 차겠죠? 마마 일상을 자주 보신다는 분이 오셔가지고 저희 낚시하시는 거 보시고 여러 가지도 물어보시고 하시네요. 열심히 설명해 드리고 있습니다. 저희도 잘 모르지만 이 갑오징어 낚시는 잘 모르지만 아는 만큼 설명해 드리고 있습니다. 낚시를 하고 가면은 쓰레기는 꼭 정리하고 가져가도록 합시다. 즐거운 낚시를 위해서 뒷정리는 필수겠죠?
저쪽에 오네. 날라가 버렸다. 또 딸려오잖아. 새내기가 갑오징어가. 아, 나는 모른다. 보자.
오늘 겨우 한 마리.
우와.
오, 소리가 막 나네.
물 뿌는 소리.
한 마리 잡았어요, 한 마리.
아이고, 한 마리 겨우 잡았는데 쑥할 끝까지야. 씨알은 좋아요, 근데. 와. 예? 씨알은 진짜 좋아.
와,
씨알 좋죠?
와, 실물 처음 본다.
실물 처음 봐요.
<laughs> 보세요.
<laughs> 실물 처음 본다.
어, 그러시구나. 씨알은 진짜 좋아, 이봐요, 씨알.
오!
아, 내 품.
오! 오! 오, 진짜 커! 오, 저거. 나한테 하지 마.
<laughs> 씨알 좋지?
오, 진짜 크네.
찍어야 되는데.
야, 자기 이번에 잡았는 것 중에 제일 큰 것 같다.
씨알 봐라. 이거 이만하다, 이거.
와, 크다.
어.
씨알 크다니까.
근데 소리는 왜 자꾸 내냐?
와.
씨알 진짜 좋아.
어, 아, 크다.
아, 이래 생겼구나.
예.
어,
실물.
한 마리.
한 마리.
오늘 조과 한 마리.
<laughs>
아, 진짜.
아, 처음 봤어요, 이거?
제가 처음 봤어요.
저도 처음 봤어요.
아, 그래.
처음에 첫날에 잡았을 때 처음 봤어요.
아니지, 자기는, 아, 자기는 몇 봤잖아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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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아니. 아, 영상으로 맨날 보다가 실물로.
자, 이제 집에 갑시다, 놓고.
어.
비록 한 마리지만 씨알은 진짜 좋아요.
야, 예, 잘 수고했습니다. 집에 갑시다.
수고했습니다. 집에 갑시다.
역시 오늘 물회 맛있겠네요.
그렇겠네요.
보자.
예, 얇게 서니까, 얇게 서면 찰지.
한 마리로 2인분 딱이네요. 딱.
뭐, 물레 했는데, 뭐, 2인분 딱이지.
그치.
다리는 다음에 라면 끓여 먹을 때 넣고.
몸통만 지금.
몸통만. 물레니까 아무래도.
자, 맛있는 물회가 완성되었습니다. 물회 한 마리라도 푸짐하네요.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. 갑오징어 물회.